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34편 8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시편 34편 8절의 말씀을 이제 봉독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십시오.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이 말씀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아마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건데요. 사실은 제가 2주 전에 코로나 확진 판정을 받고 격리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살면서 처음으로 집에서 컴퓨터를 켜놓고 온라인 예배를 드렸는데요. 저는 이제 코로나 상황에서도 계속해서 현장을 나오다 보니까 잘 알지 못했는데 그렇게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다 보니까 진짜 집중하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예배를 드리고 나서 이제 한 가지 생각이 들었는데 뭐였냐면요. 야, 이런 상황에서도 예배 드리고 있는 우리 안산제일의 청년들이 정말 대단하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혹시나 만약에 온라인 예배를 드리고 있는 청년과 지체들 중에 저같이 집중을 잘 못하고 있는 청년이 있다면요, 조금만 더 용기를 내셔서 이곳 현장으로 나오시기를 간곡히 부탁하고 또한 소망합니다. 오셔서 옆에 있는 우리 다른 청년들과 교제도 하시고 또한 이 예배 시간을 온전히 하나님께 드림으로써 그 하나님을 만나는 예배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다윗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를 여러분과 나누어 보려고 해요. 다윗이라고 하면 혹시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아마 많은 이미지가 떠오르실 거예요. 청년들에게 물어보면은 이스라엘의 왕, 혹은 하나님을 전심으로 예배하는 예배자, 또 제일 유명한 사건이 있죠. 다윗과 골리앗의 사건. 물론 다윗도 되게 힘든 일도 있었고 안 좋은 일들도 있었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들은 긍정적인 모습이었어요. 이게 어느 정도로 사람들에게 유명하냐면요, 교회를 다니지 않는 사람들조차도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은 알고 있고 그것에서 누가 이겼는지도 알고 있어요. 그래서 되게 유명한 스포츠 경기를 볼 때 강팀과 약팀이 붙으면 어떤 이야기를 하냐면요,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입니다, 이런 표현을 할 정도로 이 다윗이라는 사람은 유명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 다윗이라는 사람이 유명하다 보니까 그의 인생은 뭔가 되게 탄탄대로만 걸었을 것 같아요. 되게 어린 시절부터 엘리트 코스를 밟아서 큰 굴곡 없이 그렇게 왕이 되어서 그렇게 평생을 살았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사실 그의 인생을 되게 깊게 들어가 보면은 되게 많은 고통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 많은 고통 가운데에서도 한 사건을 오늘 나누어 보려고 하거든요.
다윗이 이제 골리앗을 물리치고 인기가 되게 많게 되었어요. 사람들이 이제 지나갈 때 이렇게 가다 보면은 다윗을 찬양하기 시작했어요. 왕이었던 사울은 천천이고 다윗은 만만이다. 처음에는 그 왕이었던 사울도 괜찮았던 것 같아요. 그런데 시간이 조금 지나도 주변을 둘러보고 이렇게 해도 들려오는 소리가 나보다 다윗을 찬양하는 소리니까 그 가운데 시기가 났던 것 같아요. 처음에는 불안했고 시기하고 질투가 되었을 건데 그것들이 나중에 더 나아가서 분노라는 감정을 불러일으키게 돼요. 그래서 결국 사울은 이 다윗이라는 애를 죽여야겠다, 그렇게 죽이려고 마음을 먹습니다. 그런 다윗이 이제 겁이 나기 시작했어요. 아, 이러다가 진짜 내가 죽을 수가 있겠구나. 그래서 이제 도망을 가게 되는데요. 어디로 도망을 가게 되냐면은 블레셋에 있는 가드 성읍이라는 땅으로 도망을 가게 돼요. 그런데 한 가지 문제가 있었어요. 이 가드 땅이 어떤 땅이었냐면요, 바로 골리앗의 고향이었어요. 그래서 골리앗을 소개할 때 보면은 가드 사람 골리앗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것이 얼마나 이상한 행동이냐면요, 다윗이 이제 골리앗과 싸우기 전에 어떤 이야기를 했냐면은 할례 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냐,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그러니까 다윗의 기본적인 베이스에는 할례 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 그 가드 사람, 블레셋 사람들에 대한 무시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무시를 하는 사람들의 땅에 도망을 갔다라는 것은 그가 얼마나 절박한 심정이었고 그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얼마나 자존심을 버리고 그 땅까지 도망갔는지 우리는 유추할 수 있어요. 그렇게 자존심 다 버리고 그렇게 살려는 그 하나의 목적 가지고 가드 땅으로 갔는데 이미 다윗은 가드에서 너무 유명한 사람이었어요. 왜냐하면 골리앗을 죽였기 때문이었어요. 그래서 그 가드 왕과 신하들이 다윗을 한눈에 알아본 거예요. 예? 다윗 아니냐? 그런데 그것을 알아채고 다윗이 어떤 행동을 하냐면요, 사무엘상 21절 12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인데요. 다윗이 이 말을 그의 마음에 두고 가드왕 아기스를 심히 두려워하여 그들 앞에서 그의 행동을 변하여 미친 체하고 대문짝에 그적거리며 침을 수염에 흘리매. 자기를 알아보니까 이제 두려웠던 거예요. 그래서 그 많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그 성문 앞에서 미친 척을 하기 시작해요. 어떻게 하냐면요, 막 문을 두드리기 시작하고요, 바닥에 막 글자를 그리기 시작하고요, 나중에는 더 나아가서 침을 이렇게 수염에 흘리기 시작했어요. 근데 이 당시에 수염은 굉장히 귀한 것들이었거든요. 예의였거든요. 근데 거기에 침을 흘린다는 것은 앞가림 못하는 미친 사람이라고밖에 해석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런데 그 모습을 보고 가드 왕이, 야, 어떻게 저런 미치광이를 나한테 데려왔냐, 쫓아내라. 쫓아내버려요. 다윗이 이제 그렇게 쫓겨났는데 어땠을까요?
아, 야, 방금 내 연기 쩔었다. 봤나? 이게 바로 method 연기다. 이렇게 이야기했을까요? 아니면은 쫓겨난 다음에 바로 나가가지고 무릎을 꿇은 채 하나님, 내가 하나님 때문에 살았습니다. 아, 주님, 내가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짱입니다. 이렇게 했을까요? 보통 사람이라면 아마 이렇게 이야기했지 않을까요? 얼마 전까지 내가 되게 인기가 있었는데, 얼마 전까지 내가 되게 명예가 있었는데 어쩌다 내가 이렇게 됐을까? 내가 살라고 이렇게까지 해야 할까? 내가 그렇게 무시했던 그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내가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 미친 척을 하고 수염 흘리고 내가 이렇게까지 살아야 하나? 아마 이런 생각이 들지는 않았을까요? 지난달 2월에 지금은 이제 제 부인이 된 사람과 함께 이제 반지를 맞추기 위해서 종로를 갔습니다. 그런데 오랜만에 이제 제가 서울을 가다 보니까 또 좀 설레는 거예요. 전 되게 도시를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또 마침 저녁 시간이기도 했고 이래서 제가 이제 제 부인한테 우리가 여기서 저녁을 먹고 가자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오케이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무엇을 먹으면 좋을까? 을지로를 갈까? 아니면은 종로 5가를 갈까? 종로 3가를 갈까? 이렇게 혼자 이제 행복 회로를 돌리고 있는데 이제 와이프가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나 육회가 먹고 싶어. 근데 제가 할 수 있는 대답이 없습니다. 그래? 그럼 육회 먹어야지. 그래서 육회를 먹으러 갔는데 광장시장에 가본 분이라면 아마 아실 건데요. 그 광장시장에 육회 골목이 있어요. 이제 그 육회 골목을 이렇게 들어가서 걸어가는데 제가 항상 그 육회집을 가면 가는 집이 있거든요. 좀 안쪽에 있는데 그쪽에 갔는데 그 집만 한 10팀 넘게 벌써 웨이팅을 하고 있는 거예요. 저는 당연하게 이제 매주 그 집을 가다 보니까 번호표를 뽑고 그 앞에 이제 기다리고 있었죠. 이렇게 처음에 이제 제 와이프도 이 줄이 금방 끝날 줄 알았나 봐요. 왜냐면 그 매장이 되게 크다 보니까. 근데 시간이 좀 지나도 이제 웨이팅이 줄어들지 않으니까 화가 났어요. 그러니까 안 그래도 배도 고픈데 저한테 뭐라 이야기했냐면요. 아니 오빠, 육회집이 여기 하나밖에 없으면 내가 기다리는 걸 이해를 한다. 왜냐면 육회를 먹으러 왔으니까. 근데 이 골목에 널린 게 육회집인데 왜 굳이 기다리면서 먹어야 하냐? 딴 데 가면 안 되냐? 이렇게 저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제가 이제 그 말을 들으니까 또 많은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응, 아니야. 여기서 먹어야 해. 그러니까 이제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와이프가. 그러니까 왜 여기서 먹어야 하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제가 그랬어요. 내가 여기 있는 모든 집을 먹어봤는데 이 집이 제일 맛있어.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기다려서 먹어야 해. 지금 기다리는 게 조금 지루하고 힘들 수 있는데 먹고 나면은 생각이 달라질 거야. 왜? 이 집이 제일 맛있는 집이니까.
근데 다윗도 아마 이런 마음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다윗이 그 미친 척 하자마자 쫓겨난 다음에 바로 시를 하나 지어요. 그게 오늘의 본문 시편 34편입니다. 34편 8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세상 사람들이 기독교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할 때가 있어요. 우리가 되게 좋은 일이 생겼어요. 그럼 우리 뭐라고 고백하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런데 힘든 일이 생겼어요. 그럼 주변 사람들이 뭘 하냐면요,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이 있겠지, 하나님이 훈련시키는 거야. 근데 세상 사람들이 이 모습을 보고 뭐라 이야기하냐면요, 야, 기독교 너희 정신 승리하는 종교 아니냐, 그냥 지금 내가 힘드니까 의지할 대상 찾는 거 아니냐, 그게 정신 승리랑 뭐가 다르냐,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런데 여기 앉아 계신 우리 청년 여러분들도 혹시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도 이 기독교가 바로 정신 승리의 종교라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라면은 도대체 다윗은 어떻게 그 비참하고 절망 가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봤다고 그렇게 고백할 수 있었을까요? 다윗은 지금까지 자신의 삶을 지켜준 하나님의 존재를 명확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그가 어린 시절 양을 칠 때 사자와 곰 가운데에서 지켜주셨던 그 주님을, 그리고 아무리 봐도 승리할 수 없었을 것 같은 그 골리앗과의 싸움에서도 지켜주셨던 그 선하신 하나님을 다윗은 명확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나의 삶을 가장 선한 길로 이끌어 오셨던 그 주님이 비록 내가 절망 가운데 있지만, 비록 내가 비참함 가운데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의 삶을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실 것이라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다윗은 그렇게 비참한 상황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의 선하심을 찬양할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다윗은 나중에 시편 139편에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시편 139편 1절에서부터 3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주께서 나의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오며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나보다 나를 잘 알고 계시는 주님께서 나를 가장 좋은 길로 이끌어 주신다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다윗은 그 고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었다라는 것이에요. 그것이 정신 승리가 아니라 확신을 가지고 믿음으로 고백하는 찬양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여러분들은 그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셨나요? 우리의 삶을 뒤돌아봤을 때 나의 삶을 가장 좋은 길로 이끌어 오셨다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시나요? 아니면 혹시나 내가 지금 고난 중에 있는데 하나님께서 비록 내가 지금 고난 가운데 있지만 앞으로 나보다 나를 잘 아시는 주님이 나를 가장 선한 길로 이끄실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계신가요? 혹시 그것들을 맛보셨다면은 그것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 힘든 시기를 이겨나갈 수 있게 해달라고, 혹시 아직 내가 그 선하심을 맛보지 못했다면 오늘 이곳 가운데 그 선하심을 맛보게 해달라고 그것들을 소망하면서 우리 함께 찬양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